그때에 세리들과 죄인들이 모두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가까이 모여들고 있었다. 그러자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저 사람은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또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군 하고 투덜거렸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가운데에서 한 마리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광야에 놓아둔 채 잃은 양을 찾을 때까지 뒤쫓아 가지 않느냐. 그러다가 양을 찾으면 기뻐하며 어깨에 메고 집으로 가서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잃었던 내 양을 찾았습니다. 하고 말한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와 같이 하늘에서는 회개할 필요가 없는 의인 아흔아홉보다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더 기뻐할 것이다. 또 어떤 부인이 은전 열 잎을 가지고 있었는데 한 잎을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안을 쓸며 그것을 찾을 때까지 샅샅이 뒤지지 않느냐. 그러다가 그것을 찾으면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잃었던 은전을 찾았습니다. 하고 말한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와 같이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하느님의 천사들이 기뻐한다. 복음묵상. 우리들은 하나쯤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라는 작은 부분까지도 중요하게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한 영혼을 구하는 사람이 세상을 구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죄인 한 사람의 회개를 하느님께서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리들과 죄인들처럼 사람들이 하찮게 여기는 이들까지 돌보아 주십니다. 그리스도인은 보잘것없는 것까지도 소중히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외톨이가 되고 따돌림을 받고 천덕꾸러기처럼 보이는 사람까지도 관심과 사랑을 가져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말 잘 듣는 아흔아홉 마리의 양들을 들판에 두고 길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아 나선 예수님을 닮는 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나눔 주제. 잃었던 양과 은전을 찾은 주인은 기뻐서 이웃을 불러 잔치를 벌입니다. 귀한 물건이나 재산을 잃었다가 되찾은 경험이 있다면 나누어 봅시다.